피가 뚝뚝 흘러.
흘러?
피가 엄청 고여있어. 되게 끔찍해.
배달 위주지.
띵동 배달의 민족 주문. <laughs>
죠스는 순대를 직접 손질부터 이렇게 다 하는 거야?
직접 해. 간, 허파, 오소리 감투, 오돌뼈, 염통 5가지야. 내장은 다 바르고 다 해. 허파는 알지? 폐. 폐는 이게 뼈가 있어. 그래서 뼈를 톡톡 제거해주면 돼. 간은
왜 말을 못해?
어쨌든 어려운 게 오소리 감투야. 귀같이 생겨서 하는데 귀라고 많이 부르거든. 귀가 아니고 위장이다. 지방하고 살아 붙어있어. 그래서 이거는 톡톡이 아니라 좀 세심하게 한 땀 한 땀 찔끔찔끔.
그것도 톡톡.
그리고 염통. 염통은 뭐야?
내가 어떻게 알아?
신장은 피가 엄청 고여있어. 그 나중에 핏물이 우려져서 나와. 좀 되게 끔찍해.
화산 폭발.
순대 같은 경우는 이게 자를 때 보여주고 싶은데 줘봐, 줘봐.
내 손은 순대가 아니니까 직접 썰어봐.
한번 해볼게 내가. 아우 이게 포인트예요. 이 손이. 6개가 한 줄이야. 이게 1인분이야. 6개씩 3줄. 3줄에다가 내장까지.
죠스는 순대를 썬다면 신전은 김밥을 썬다.
김밥? 다시 디저트 만들게. 기다려봐. 좀 뚱뚱하지 않아? 신전 김밥.
맞아, 엄청 뚱뚱해서 일단 먼저 4등분을 내고 한 번씩 더 잘라줘.
맛있어 보인다.
실제로는 맛있습니다. <laughs>
너희도 배달하지?
배달 위주지.
띵동 배달의 민족 주문! <laughs> 그 소리에다가 전화 주문, 홀 손님까지 오면은 앞치마 벗고 그냥 뛰쳐나오고 싶을 정도로.
나도. 다른 가게에 갔을 때 배달의 민족 주문 이게 울리는 거야. 여기 어디지? 신전 왔나? 이러고.
난 매운 거 잘 먹어. 캡사이신을 짜 먹을 정도로 잘 먹어.
에이, 그건 좀.
그쵸? 내릴까?
아니, 아니야. <laughs>
와, 밥 못 먹겠다.
아, 입에 침 고여.
어, 맞아. 땀이 흘러.
땀이 <laughs> 흥건해.
근데 생각보다 먹을만해요. 생각보다 먹을만해요.
순한 맛부터 먹어보자. 순한 맛과 중간 맛의 사이가 죠스 떡볶이의 맛인 것 같아.
매운맛 먹어봐. 슈기라고 유명한 먹방 BJ가 있는데 떡볶이를 면처럼 이렇게 후루룩 드신단 말이야. 그걸 홀에서 되게 많이 손님들이
우리도 하자. 국물 범벅으로. 아니 뭐야. 매운맛으로 해야지. 뭐 하는 거야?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나는 순한 맛, 중간 맛, 매운맛 다 할 거야.
뻥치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매운맛으로 해야 돼.
아니. <laughs>
됐어? 신전의 매운맛을 느낄 수 있어요. 이게 신전이다. 와, 맛있긴 해, 맛있게. 좀 맵네요.
<laughs> 제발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. 꼬지.
이쑤시개.
이게 책상과 책상이잖아? 꼬지 이렇게 딱 숨겨놔.
우리도.
행주지 하면서 책상에 버려지잖아. 뭐 툭툭툭 떨어져.
응.
다 꼬지야, 꼬지. 또 이런 경우 있어. 정수기에 꽂은 사람이 있어. 꼬지를 반으로 똑 잘라서 쑤셔 넣더라고.
정수기?
이게 이쁘게 쭈쭉 나오잖아, 일자로. 근데 갈래져서 나오는 거야.
갑자기 폭포가.
갈라져서 폭처럼.
<laughs>
좀 제발 쓰레기통에 버려줬으면.
우리는 치즈 떡볶이를 이제 시키잖아? 치즈가 없다 하고 전화가 오신 분들이 굉장히 엄청 많으셔.
아니, 넣긴 넣은 건데 없다?
자연스럽게 가라앉는데 그거를 안 뒤적여 보시고.
치즈를 많이 넣나 보다. 가라앉을 정도면은.
맞아. 재료를 듬뿍듬뿍 넣어주지.
죠스는 간장이 맛있어.
뭘 찍어 먹어도 맛있어.
뭐를 찍어 먹어도 맛있어.
신전은 오징어 튀김 되게 통통하고 실하고.
치즈 떡볶이에는 연유를 뿌리고 치즈를 얹는단 말이야. 연유를 뿌리면 아무래도 좀 죽잖아, 매운맛이. 그 치즈 떡볶이에 연유를 빼는 거 추천해. 튀김 같은 경우에는 빠삭초촌만 진짜 맛있어. 맥주 생각나게 하는 맛. 죠스 같은 경우는 세트 메뉴 할인이 없어. 보기 편하게 묶어 놓은 건데 아, 할인 되겠지 막 이런 분이 계시더라고. 싼 가격에 즐길 수 있으니까.
신전은 세트가 할인이 돼. 매장마다 아마 메뉴가 다를 거야. 500원에서 1,000원까지.
일단 순대 써는 게 굉장히 어려워. 잘못 썰면은 순대가 줄줄이 소세지처럼 막 알지, 그치? 그래서 칼질 잘하는 사람 추천할게.
친구랑 피크닉 가고 싶은 사람을 추천해. 요리를 못 하시는 분들은 몰래 김밥집에서 사서 도시락에 넣잖아. 아닌가? <laughs> 어쨌든 그래서 김밥도 잘 말 수 있고 컵밥도 이렇게 만들 수 있으면.
제일 맛있는 메뉴, 이게 빠삭초촉 만두, 빠촉만.
빡총만?
빠촉만. <laughs> 군만두인데 술 싫어하는 사람도 맥주가 생각나게 하는 맛.
빠삭초총만.
빠삭초촉 만두. 빠삭초촉 만두. <laughs> 촉촉 촉촉. 혀가 짧아서 빠삭 촉촉 만두. 빠르게 하면? 빠삭 촉촉 만두. <laughs>